오늘의 말씀 묵상 민수기 18장 21절에서 32절까지입니다. 민수기 18장은 제사장과 레위인에게 맡기신 책임과 보상에 대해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레위 지파는 땅에 기업이 없었기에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드리는 십일조가 그들의 생계 수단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레위인들 역시 받은 십일조에서 다시 하나님께 거제로 십일조의 십일조를 드림으로 하나님께 헌신의 마음을 표현해야 했습니다. 거제의 뜻은 들어 올리다, 높이다라는 의미로 이는 제물을 하나님께 들어 올려 바치는 의식이며 이 제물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헌신의 표시입니다. 들어 올리다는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를 상징하는 것으로서 이 모든 것이 다 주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이시며 예배의 핵심은 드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배자는 찬양과 기도로 하나님을 높이고 최고의 것으로 최선을 다해 드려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십자가의 희생을 감사하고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레위인은 땅에 기업은 없었지만 하나님의 전적인 공급을 약속받았습니다. 이는 하나님은 사명을 맡기실 때 필요한 자원도 책임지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섬기며 시간을 바쳐 봉사할 때 하나님은 그 헌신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며 필요를 채우십니다. 또한 레위인이 십일조의 가장 좋은 부분을 택해 다시 하나님께 드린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가장 귀한 것으로 먼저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기쁨과 정성으로 드리는 헌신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